태호 아빠 김장회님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동안 제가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이 이렇게 왔습니다. 사실 지금 시간 개념이 잘 없어서 어젠가 그젠가 아내가 어머니들과 함께 같이 무릎 꿇었을 때 그때 정말 그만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그만하고 싶었고 그렇게 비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참았습니다. 분노는. 왜? 아이들법 하나라도 되면 아이들 위한 거니까요. 근데 오늘 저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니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납니다. 저는. 여기까지 진짜 힘들게 왔습니다. 민식이법 하나라도 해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진짜. 다른 이유도 아니고 진짜 너무하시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게 대한민국 정치 현실이라니까 정말 이 나라가 진짜 싫습니다. 진짜.
차례차례 오셔서 자기소개하시고 그냥 하시면 좋겠고요. 태호 엄마인 이소현님이 말씀하시겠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어이없는 상황인데 저희가 이렇게 기자회견까지 해야 된다는 거. 저도 평범한 엄마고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여기 계신 분들 다 생업 내려두고 매일같이 국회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정치의 정자도 몰랐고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건 줄 알았습니다. 왜 여야 간의 협상이 안 되는 부분에 공수처, 선거법 관련해서 거기에 왜 민식이 엄마 아빠, 태호 엄마 아빠, 혜인이 엄마 아빠, 하준이 엄마 아빠 얘기가 나와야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무슨 죄인데요. 아이들 생명 지켜달라는 그 부모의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는지, 왜 그게 정치적으로 이용이 돼야 되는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고, 이미 세상 떠난 아이들 살아 돌아올 수 없지만 저는 5개월 임산부입니다. 이 아이를 이런 나라에서 어떻게 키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다른 부모님들도 남은 아이들이 다 있습니다. 그 아이들 어떻게 이 땅을 밟고 살아갈 수 있을지요? 나경원 대표님께서 하신 말씀에 민식이 어머님이 많이 울고 계십니다. 정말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정치요? 정치인들이 해야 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국회 들어와서 국회의원님들도 만나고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정치 국민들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름 거론하신 거 사과해 주셔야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 이름 하나하나 거론하신 거 사과해 주십시오. 소위까지 올라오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제 태호유찬이법과 한은이법은 통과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속상하거나 울지 않았습니다. 문제점 저희가 던져줬으니까 나머지 해결하시기를 저희는 지켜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